그,
스파크인데 지금 흡기 3개 달고 잠깐 시운전 했어. 근데 배기에서 아까 보니까 물이 나오는데 지금도 수증기 나오는구나. 수증기.
제가 보냈어요.
오케이, 알았어요. 물기 있잖아, 물기. 그죠? 물기 아니야, 이거. 응.
어디, 물기 어디?
물기 잡혔잖아, 물기.
응?
깜짝이잖아. 응. 그러니까 완전 연소가 되면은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야.
응, 응, 그래요.
물이 나와도 더 많이 나와.
물이 좀 나오긴 나오네.
아까 여기서 잠깐 했을 때는 약간 엔진이 거칠었을 텐데 많이 조용해진 것 같고, 응?
예, 예, 예.
그리고 얘기했지만 얘가 4단짜리다 그랬을 때 그
예, 예. 4단짜리예요. 예.
변속을 발로 좀 발로 나눠, 발로.
음, 예.
그리고 이게 여기가 overdrive나 이거, 어?
어디? 예, 예,
이건 사용 방법 아셔?
예, 예.
Overdrive.
예.
어?
Overdrive 여기 불이 들어오잖아요, 여기.
어디?
여기 불이 들어와요.
응?
여기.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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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verdrive 끈 거고 이렇게 하면 켜진 거구나. 그지? Overdrive 껐다 그러면 4단이 안 들어가는 거야. 아시지?
예?
Overdrive 껐다 그러면은 안 들어가.
예. 4단이 안 들어가요? 어, 그래요? 예.
이렇게 해놓고 써야 불이 안 off고, 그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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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verdrive. 이걸 해야 4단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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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잘 몰랐어요.
그렇게 운전 안 하셨나? 왜냐하면 이거를 3단 overdrive 껐어. 그럼 3단으로 운행하는 거야. 출력으로만 쏘는 거지. 그 연료가 잘 안 들어올 수 있는 거지.
음,
예?
지금 이 상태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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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상태로 다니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눌러서 Overdrive 껐어.
음,
그러면 4단이 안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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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Up 껐잖아. Overdrive. 어? 기어를 top gear를 못 쓴다는 의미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 레버를 눌러서 이걸 해제해서 내 걸 달면은 출력이 엄청 증가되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4단 top을 써도 잘 나간다고.
음, 음. 예, 해제, 해제. 음, 음, 음,
연료 절약도 된다고.
음, 음.
출력도 올라가서.
예, 예.
예?
평소에 저 끄고 다녔어요.
응. 그러죠.
응, 응, 응,
그렇게 해서 하여튼 발로 변속을 해서 조기계 변속하시고 운행해요.
응, 응, 응. 응.
예?
어, 저 다른 거는 좀 볼만한 건 없어요?
지금 뭐 일단 나중에 배기에 립도 떠가지고 또 달고, 타이어에 대해서 좀 얘기 드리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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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65에 65 14.
예.
지금 공기압이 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40이요, 40 넣으세요.
자, 이게 14인치야.
예, 예, 예,
어? 165 폭만큼의 65%라고 높이가.
예, 예.
그러니까 이거 70으로 나중에 바꾸든지, 에?
70으로 바꿔.
70%.
예, 예.
그럼 한 바퀴 돌 때 더 많이 가잖아. 어?
음,
그럼 얘가 4단이면 5단 효과도 나오는 거야.
어, 그래.
속도계는 그정 5%는 봐줘.
음. 이게 지금 작을수록 연비가 좋은 거 아니에요? 타이어가?
그냥 고속 주행을 하면 마냥 많이 돌잖아.
아, 그렇죠. 많이 돌죠.
목표까지 가는데 덜 돌면 연료 절약 아니야?
예. 어,
사이콘 달아서 출력을 올렸으니까, 예?
예, 예.
좀 큰 거 써도 되지. 특히 전륜구동 아니야.
음,
앞타야 먼저 해보시든지.
그런 거요?
예? 앞타야 빨리 다니까 뒷타야하고 또 바꾸시기도 하고.
음,
오케이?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옛날에도 프라이드 달고 내가 카다로그 드릴게.
명함 하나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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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응.
예, 광고.